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하겠어요. 먼 날 당신이 나를 버리지 않겠지요. 서로가 헤어지면 모두가 괴로워서 울 테니까요. 아유, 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사랑을 해본 놈은 다 알 거예요. 그놈이 그놈이라고 그 지지배가 그 지지배라고. 이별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하겠어요. 먼 날 당신이 나를 버리지 않겠지요. 서로가 헤어지면 모두가 괴로워서 울 테니까요. 야, 오늘 앉아 계신 분들이 훌륭하신 분 오니까 내가 아직 기운이 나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우리 총무님 잘 지내셨지요? 아유, 이제 다 기억했걸로 제가 이제 다 적어놨어. 예. 아유, 지난번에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그냥. 아이, 지난번에 또 고생 많으셨어요. 그냥. 예, 다 알고 있어요, 제가 그냥. 여기 사장님도 그냥, 아유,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이게 뭔지 몰라도 이렇게 대충 얘기하면 알아들어. 예, 어서 오세요. 새로운 손님 이쪽에 앉으시면 됩니다. 예, new customer. Hello. 아유, 세상에 그냥 강아지님이 오셨네. 견분 어서 오세요. 세상에 이제 추워졌다니까 세상에. 예, 아이고 형님. <laughs> 아이고 세상에 그냥 난 어디냐. 예, 잘 지냈어. 앉아. 이쪽으로 앉고 그냥. <laughs> 예, 오시는 손님을 접대를 잘해야 돼. 오시는 손님 접대치 않으면 가신 때문에 엿먹는다. 불친가족 소외라. 가족에게 친절치 않으면 멀어진 때문에 후회리요. 색불근심 병호라. 젊어서 바람을 많이 피면 늙어서 고생한다. 참 얼마나 훌륭해 이 정도면. 예, 아이 어서 오세요.
불이여 부모 사월해라. 살아생전에 부모님에게 효도하지 않으면 가신다음에 백날 울어봐야 소용이 없다. 지들이 처먹으려고 고기 소고기 사고. 앉으세요 어머니. 잘 지내시시오? 아이고 아드님 훌륭하신 분이요 진짜. 예? 할머니요? 세상 grandmother. 아이고 세상. Sit down please. 여기 경로 자리, 경로 자리. 아이 그 청춘을 돌려다오만 해주세요. 우리 엄마나 오신 김에 한 10년을 해드릴 테니까 거기 앉으시오. 거기 여기 아주 얼마나 좋은지 몰라. 손자, 손자, 손자. 아유 세상에. 근데 grandfather는 어디 돌아가셨나 산에 가셨나 어떻게? 아버님 어디 가셨어? 아이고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 더 노시다 가시 벌써 가셨대요. 청춘을 돌려다 한번 갑시다. 어머니 내 청춘을 10년 돌릴게. 박수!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타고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 어제 갔는데 가는 세월 막을 셈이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갔느냐. 엄마 큰절 올릴게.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셔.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타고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지나간 그 세월이 어제 같은데 가는 세월 잡을 셈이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갔느냐, 어디 갔느냐. 어머니 박수 한번 주세요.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 못 놀아나니 화분은 시리도이요 달도 차면 못 노나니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하자 좋구나 차차차 바람칠세 만화방차 하니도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야, 우리 어머니 박수 한번 주세요. 가세 가세 산적공기 늙기 전에 구경가세 인생은 인장같이 둥글둥글 살아나가자. 헐시구 절시구 차차차 지하자 좋구나 차차차 주말이여 그 시절에 아니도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laughs> 아이고 세상에, 엄마 한 10년 젊어 아저씨가 아니라 오빠 짚으 아저씨가 그지? 오빠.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그러니까 그래 아저씨 아니 아유.
아저씨가 제일이지?
그러니까 그래. 아유 아저씨 세상에. 아유 자제분 어디 가지? 야 손주야 할머니 잘 모셔라. <laughs> 그저 아이고 손주 녀석이야 착한 애냐.
자, 앉아요.
아니 잘 계셔야. 야, 너 거기 있지 말고 뒤에서 할머니를 받쳐 엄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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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쳐라. 그렇지. 할머니 춤추다가 뒤로 넘어지면 어떡해.
아유, 괜찮았어요? 아이고, 새로 오셨나 봐. 아유, 안녕하세요. 예, 우리 구경 오신 거예요? 뭐 식사로 오신 거예요? 예, 사모님이신가 옆에? 아니요. 어쩐지 이쪽은 아닌 것 같아 보니까 저렇게 사모님이 젊으실 리가 없지. <laughs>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유.
우리를 이끌고 오신 분이.
그렇지, 그렇지. 아유, 형님 안녕하세요. 새로 오셨어요. 그동안 좀 가네들 평안하시고. 예, 여기 누구세요, 여기는? 애인. 세상에 그 얼굴에 애인도 생기고 참 세상 참 좋아졌네. <laughs> 집안에 있는 애인이지 뭐, 그죠? 아, 밖에서 만난 애인이요? 야, 세상 많이 좋아졌네. <laughs> 고맙습니다. 예, 1m 떨어진 거 보니까 정식 부부야 보니까. 애인은 팔짱 끼거나 뽀뽀고 막 이러더라고. 예, 저기도 정식 부부잖아. 딱 봐. 간격이 똑같아. 예, 애인은 손을 잡거나 부둥켜 안고 있어. 우리 아예 진짜요. 무슨 애인을 갖다 무슨 아무 때나 부둥켜 안고 그러지 뭐. <laughs> 아, 미안해 형님. 예, 노래 하나 더 할게요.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 분위기 좋다. 쭈쭈쭈. 야, 식혜 드세요, 식혜. 우리 운영자님께서 손 식혜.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몸에 좋고 분위기 좋고 좋고 또 좋고 아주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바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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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내 사랑 보고 싶어 갑니다 가요 내가 가요 당신만의 사랑이 되어 길을 걸어 마음은 하나요. 뜨거운 내 마음 받아만 준다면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몸에 좋고 분위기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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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생에도 봄이 온다. 내 사랑에도 꽃이 핀다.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몸에 좋고 분위기 좋고 좋고 돈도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바이오 바이오. 아싸 이쁜 내 사랑 보고 싶어. 갑니다 가요. 내가 가요. 당신만의 사랑이 되어 길을 걸어 안 가요. 뜨거운 내 마음 파도만 준다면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몸에 좋은 거 내 분위기 좋고 좋고 돈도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사랑이 온다 와요. 옵니다 옵니다 와요. 느낌이 와요 와요. 몸에 좋은 거 분위기 온다 와요. 좋구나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아이고 노래가 더럽게 기네. 여러분들 덧나게 사주팔자를 사세요. 헤! 어쭈 어쭈 잘 놀았네 잘 놀았네. 홀로의 사랑 잘 놀았네. 부러울 게 하나 없네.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주는 세상으로 이 나라시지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부탁하지 그랬어. 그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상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보다 보다 원망이 말자 한탄 말자 나하기 달려보내. 두드려라 네가 보면 열린다 했어. 요놈의 사주팔자.
잘 살 거야. 약 보지 마라, 약 보지 마라. 지금이 들라 있단다. 사팔자 사주자 똑같이 이어지는 세상 물어보니 나나시지 사주팔자 찾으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까지 그랬어. 사팔자가 되었을 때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프고도 원망을 말자 한탄 말자 나의 영혼을 들려라 기다려면 열린다 했어. 요놈의 사팔자 팍 바꿔서 보라듯이 잘 살 거야. 약 보지 마라, 약 보지 마라. 지금이 있단다. 사팔자. 아이고 아이고, 엄청 연예인입니다..